쇼톱 친구들 안녕! 모모예요. 친구들, 저번 시간에 배웠던 알파벳 잘 복습하고 있었나요? 그렇다면 오늘 파닉스 몬스터들과 모모와 함께 배워볼 알파벳은 알파벳 M! 알파벳 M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그렇다면 가장 먼저 친구들 무엇을 해야 될까요? 맞습니다! 알파벳 M의 대문자와 소문자를 배워봐야겠죠. 그럼 가장 먼저 모모가 알파벳 M의 대문자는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줄게요. 하나, 둘, 셋, 넷. 친구들, 알파벳 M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렇다면 다음으로 알파벳 M의 소문자는 어떻게 생겼을까요? 모모가 한번 보여줄게요. 하나, 둘, 셋. 친구들, 알파벳 M의 소문자는 세 번의 순서로 걸쳐 쓸 수 있네요. 친구들, 이제 알파벳 M의 대문자와 소문자를 다 배워봤으니까 무슨 시간이죠? That's right! 랩과 율동을 통해서 알파벳 M은 무슨 소리를 내는지 한번 배워볼게요. 친구들 준비됐나요? Are you ready? 그렇다면 let's go go go!
Phonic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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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honics. We learn phonics. We learn phonics. Let's learn words with M, M, M. M. M is for monster. M, monster, monster. M is for mouse. M, mouse, mouse. M is for map. M, map, map. Phonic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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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honics. We learn phonics. We learn phonics. Let's learn words with M, M, M. M. M is for monster. M, monster, monster. M is for mouse. M, mouse, mouse. M is for map. M, map, map.
친구들, 알파벳 M의 랩과 율동 어땠어요? 진짜 재밌었죠? 그렇다면 이제 무슨 시간이죠? Great! 맞아요. 알파벳 M에 대한 그림을 그려보는 시간이었죠. 모모가 그림을 한번 그려볼 거니까요. 친구들은 잘 보고 무슨 그림을 그리는지 한번 잘 맞춰보세요. 친구들 준비됐나요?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까요?
친구들, 모모가 방금 그린 그림 무슨 그림인지 알아맞혔나요? 맞았어요. 괴물이었죠? 괴물은 영어로 monster. 모모를 잘 따라해보세요. Monster, monster. 괴물은 영어로 monster. 친구들, 괴물 다음으로 모모가 무슨 그림을 그렸을까요? Good job! 맞았어요. 쥐였어요. 찍찍찍찍 쥐. 쥐는 영어로 mouse. 모모를 잘 따라해보세요. 찍찍찍찍 mouse. 찍찍찍찍 mouse. 쥐는 영어로 mouse. 마지막으로 모모가 그린 그림은 무엇이었을까요? 맞았어요, 친구들. 지도였어요. 지도는 영어로 map. 모모를 잘 따라해보세요. Map, map. 지도는 영어로 map. 친구들, 오늘은 파닉스 몬스터들과 모모와 함께 알파벳 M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는데요. 친구들 엄청 쉽고 재밌었죠? 그러면 집에서 복습 잘 하고 있어야 돼요. 알았죠, 친구들? 그렇다면 모모는 다음 시간에 다른 알파벳을 가지고 다시 돌아올 거니까 친구들 잘 지내고 있어야 돼요. 알았죠? 그러면 모모는 다음 시간에 또 올게요. 안녕! 신나는 파닉스 랩과 song을 책으로도 만나보세요. 파닉스 몬스터 무료 앱도 잊지 말고 깔아주세요.